이번에는요, 그 ASP.NET Core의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template 구조인 어떻게 보면 컨벤션이라고 하잖아요. MVC는 model view control로 사용하는 것처럼 ASP.NET Core를 사용할 때 가장 기본적인 웹 애플리케이션은 뭐 이 정도 모양, 뭐 이 모양을 갖춰놓고 시작을 하자, 뭐 이런 컨벤션이 있습니다. 그 규칙에 따라서 한번 웹 애플리케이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콘솔 애플리케이션 열고요. 다시 temp 폴더로 잠깐 들어가서요. 여기다가 make directory 하도록 하겠습니다. 폴더 이름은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은 게 hello ASP.NET Core인데 요번에 with startup이라는 이름의 클래스 파일까지 같이 포함하는 이름으로 이름을 좀 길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고요. 자, 여기를 역시 dotnet new로 콘솔 애플리케이션 만들고요. Dir 콘솔 애플리케이션 됐고요. 관련된 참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참조 가져오기 됐고요. 그러면 lock 파일 하나 만들어지는 걸 알 수 있고요. 얘를 build 하도록 하겠습니다. dotnet run 해도 되는데요. Build 따로 run 따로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dotnet build 하게 되면 현재 폴더를 이 폴더 program.cs 파일 폴더를 build하는 거고요. 말 그대로 build 작업만 진행하는 거고요. Dotnet build. 그 다음에 dir 잠깐 보면 build를 끝나고 나니까 bin object 폴더가 있고요. 그다음 dotnet run을 하게 되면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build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컴파일 과정을 먼저 거친 다음에 dotnet run 해주셔도 되겠고요. 그냥 언제든지 dotnet run만 해주셔도 됩니다. Build하고 나니까 dotnet run 했을 때 이렇게 skip, 즉 컴파일이 skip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Hello World가 만들어진 거고요. 잠깐 지난 시간에 작성해 놓은 거에 소스 부분을 잠깐 가져오도록 할게요. 여기 가서 코드 점을 요청을 해서 program.cs 파일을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C에서 가져와서 카피 명령으로 가져와도 되는데 다시 왔고요. 다시 여기까지 와서 코드 점 찍어서 다시 현재 Hello World, Hello ASP.NET Core with Startup 페이지에 start 이제 program.cs 파일에 왔고요. 얘를 콘솔 애플리케이션을 웹 애플리케이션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드를 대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Web Host Builder를 사용하기 위해서 얘가 이제 어떤 이제 assembly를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를 해주시면 되냐면 project.json에 와서 dependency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icrosoft.asp.netcore.server.kestrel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요. 저장하고, 자, program.cs 파일에 와서 이제 요거는 이제 참조 추가가 참조가 좀 늦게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control shift B 할까요? control shift B. 자, 그냥 control shift B인데 refresh가 좀 안 되네요. 아, 저쪽 다시 가서 그냥 콘솔 창에 가세요. 자, 다시 갖고 와요. 가서 이번에는 dotnet build 다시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dotnet run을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Hello World가 콘솔 창에서 한번 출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웹 애플리케이션으로도 한번 실행이 되는 것을 이제 실행이 되고요. 그래서 localhost 5004번으로 제가 포트를 바꿔놨죠. 그래서 Windows R command 다시 열고 다시 하게 되면 Hello Web까지 일단 여기까지가 와서 어쨌든 Hello World 수준의 ASP.NET Core 앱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도 문제는 없는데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제 MVC도 추가해야 되고 파일 서버도 추가를 해 나가는 단계로 계속 계속 단계를 이제 밟아 가야 되니까요. 이렇게만 두는 게 아니라 control C, control C 해서 다시 코드로 와서 얘를 이제 MVC도 추가하고 이제 필요한 미들웨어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으로 이제 확장을 시키기 위해서 얘를 좀 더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딜 다듬냐면 어떤 화면에 출력해 주는 부분, 여기 configure method를 따로 이제 ASP.NET Core 웹에서 이제 권장하는 형태로 이제 변경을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control K, control C로 주석 처리하고요. 주석 처리하고요. 얘를 어떻게 하자? 여기서 점 따로 클래스 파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클래스 파일을 어디다 여기다 일단 만들고요. 그래서 따로 파일 하나 구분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public class한 이번은 Startup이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그 다음에 요 Startup 파일을 여기다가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use startup 파일이 뭐냐? 그래서 거기다가 startup을 지정하겠다. 이렇게 지정하고요. 여기서 이제 configure method를 따로 Startup 클래스에 configure method를 구성하고요. 거기서 가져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ublic한 반환값이 없는 예를 들면 configure method를 하나 만들자. 자, configure method의 매개 변수로는 iApplication Builder 인터페이스 형태로 앱이라고 하고요. 공식 코드입니다. 참고적으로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app.run 이 코드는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죠.
Startup 안에 들어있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이렇게 대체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configure method를 여기서 이렇게 configure method에 app.run 해서 뭐 next, app.run nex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 코드를 출력하는 게 아니라 얘를 분리한 거예요. 그래서 use startup이라는 이름의 method에다 startup이라는 클래스 값을 지정해 주고요. 그리고 실제 어떤 현재 웹 애플리케이션 관련된 정보는 여기서 설정을 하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파일 서버를 설정하고 여기서 MVC를 설정하고 이렇게 이제 클래스 파일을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관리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것만 테스트 해보면요. Dotnet build, dotnet run, run해서 실행이 되고요. 아까 웹브라우저 닫아놓고 새로 고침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hello web startup 이렇게 Startup 파일 이제 Startup 클래스에서 출력해주는 코드로 이렇게 변경을 시켰고요. 자, 됐죠? 이렇게. 그러면 내용은 동일한데요. 내용은 동일한데 program.cs 파일은 말 그대로 entry point, 현재 웹 프로젝트의 시작 지점이고요. Entry point로 두고요. 그 다음에 entry point에서는 어쨌든 콘솔은 뭐 필요 없어도 이제 되는 거니까 그냥 모양에 남겨놓은 거고요. 그다음 외부로 이제 확장해 나갈 때 web host builder를 통해서 config method에서 이제 여러 가지 미들웨어를 사용해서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여기 config method를 startup.configure로 이제 외부로 뽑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용은 동일한데 요만큼을 웹 클래스 파일로 동일하게 뽑아냈다는 거죠. 아, 당연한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잠깐 주석 처리하고요. 지금 이제 한 개 파일에서 보여드렸지만 새로운 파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startup.cs 파일 하나 추가하고요. 이쪽으로 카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카피를 해서 startup.cs 파일로 가져오고요. 여기를 Ctrl K U 그리고 main method 필요 없죠. 프로그램 클래스 필요 없죠. 이렇게 가져오면 되고 시스템 컨트롤 점 엔터 컨트롤 점 엔터 해서 필요한 것만 이렇게 가져다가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rogram.cs 파일에서 Startup 파일을 현재 코드 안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뭐 이제 사용하지 않나요? HTTP 아, 예, 사용하지 않죠. 그럼 제거하고 여기서 이 두 개 파일로 이렇게 program.cs 파일과 startup.cs 파일로 분리를 시켜서 이렇게 실제로 Visual Studio Code가 아니라 dotnet new 명령어가 아니라 이제 Visual Studio에서 또는 yeoman generate에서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empty로 만들게 되면 이 모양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startup.cs 파일에서 여러분들이 MVC 파일 서버 추가하면서 개발을 해 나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이제 컨벤션, 하나의 규칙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진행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파일까지 분리했고요. 그냥 program.cs 파일에서 Startup 호출하고요. startup.cs 파일에서 configure method, configure service method를 등록해 가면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놓고 실행을 시켜주면 다시요. 컨트롤 C, 컨트롤 C.
Dotnet run 다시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실행이 똑같이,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하면 이제 start 파일에서 이제 웹 애플리케이션 관련된 어떤 설정 사항은 Startup의 configure method에서 진행을 시켜주시면 되는 형태대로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웹 애플리케이션 만들 때 이렇게 귀찮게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은 dotnet이라는 이름의 dotnet CLI, Command Line Interface. 그래서 dotnet run, dotnet new로 만들었을 때는 콘솔 애플리케이션만 그냥 Hello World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근데 어느 정도 현재 시점 ASP.NET Core RTM이 나온 시점에서 어쨌든 콘솔 애플리케이션 기반으로 웹 애플리케이션 확장을 해 나가는 거고요. 언제쯤 뭐 시간이 지나면 dotnet 명령 안에 이렇게 이제 웹 애플리케이션의 기본 구조를 만든 뭐 dotnet new, 뭐 web, ASP.NET Core 뭐 이렇게 확장해 나갈 수도 있겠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현재 시점에서는 dotnet CLI를 사용했을 때 이렇게 구성해서 웹으로 확장을 해 나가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를 사용하냐면 이런 걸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했을 때 기본적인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뼈대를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Windows 환경이라면 Visual Studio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Visual Studio 2015 이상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아, 그러면 그렇지 않고 나는 cross platform이다. 맥이라든가 이제 그 리눅스에서 새로 만든 프로젝트에서 기본적인 웹 애플리케이션의 뼈대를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싶다. Scaffolding 해주고 싶다. 뼈대를 구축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Yeoman이라는 Yeoman Generator라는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ASP.NET Core를 위한 Yeoman Generator, Yeoman을 설치하고 Yeoman Generator for ASP.NET Core를 추가적으로 설치를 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Visual Studio를 사용하면 이제 뭐 가장 좋겠지만요. 어쨌든 우리는 기본적인 웹 애플리케이션의 기본적인 뼈대를 만들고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 가장 빠른 방법은 일단은 cross platform 환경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기 때문에 Visual Studio도 가능하고요. 이제 일단은 현재 강좌에서는 Yeoman Generator를 이제 우선순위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ross platform에서 다 사용 가능한 거니까요. 그래서 Yeoman이라는 이름의 이제 커뮤니티 도구, 커뮤니티 tool을 사용해서 손쉽게 구현이 가능하다는 것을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서요. 기본적으로 하나의 프로젝트를 .NET New, .NET CLI를 통해서 만들고요. Program.cs 파일을 구성하는데 기본은 콘솔인데 외부로 확장해 나가는데 확장해 놨을 때 configure method를 이제 이렇게 Startup 클래스의 config method로 분리해 놨고요. 이제 이 Program.cs 파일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모양으로 이렇게 두고요. 그 다음에 모든 모양은 startup.cs 파일에서 하고 나머지는 이제 MVC면 MVC에 맞게 이제 웹이면 이제 그 파일 서버면 HTML, CSS, 자바스크립트는 뭐 이제 우리가 또 다른 규칙, 뭐 public 또는 월드와이드 웹 root 같은 폴더 만들었고 거기서 관리해주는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이제 진행하는 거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요, startup.cs 파일을 처음으로 만들어 보고요. 얘가 하는 역할은 일반적으로 그냥 일단 Hello World 웹에서 찍는 거는 Startup이 담당하고요. 여기 config method에 여러 가지 미들웨어를 추가해 주는 방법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